척척 브이로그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아, 최근에 영상을 계속 못 올렸는데, 네, 중간고사 준비한다고 영상 못 올렸습니다. 네, 일단은 오늘 이제 중간고사 마지막 날이라 가지고, 네. <laughs> 오늘, 오늘 간만에 영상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 분, 일단 도서관 갑니다. 오늘 마지막이니까 달려보자고. 예. 아, 이 새벽에도 차가 많습니다. 열심히 사는 사람들 참 많다. <laughs> 네. Hi. <laughs>
응.
아침, 아침 눈체조. 아침 눈체조. 음. <laughs> 니네 벌레 쳐다본데. <laughs> 몇 시, 몇 시, 이때까지 계속 놀았음?
네.
정신 못 차렸네.
뭐 그렇다 봐야죠.
둘이, 둘이 계속 있었음?
네.
내가 빼고?
안 했어요, 왜?
<laughs> 카메라가 어색하다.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. 지금 월요일부터인가요? 일요일부터인가요?
월요일부터죠.
아, 월요일부터.
화수목 시험이니까.
아. 거의 근데 토요일부터 도서관에 살았죠. 음, 사실 산 건 아니고.
이거 패딩 조끼 형, 이거 오 년 만에 입었어요, 이거.
어.
진짜 오 년 만에. 옷장에 있다가. 이거 원래 안 잠겼거든요, 오 년 동안.
아, <laughs>
오 년 만에 이제 잠겨.
아, 이제 살 빠져서?
네.
좋네.
오 년 만에 잠겨 옷이.
근데 이제 오늘, 오늘부터 다시 운동 열심히 오셔야죠.
제발 그러지 마라.
아니, 맞잖아. 오늘부터잖아, 너.
오늘 그냥 오늘 끝났으니까 아 가야지 운동.
어. 너 오늘 놀고 가.
저요?
어.
일단 뭐 피씨방 갈까 이러고 있거든요.
술 안 먹어요.
그냥 술을 안 먹어요.
웬일로 술 안 마신대?
내일과 모레 약속이 있기 때문에.
맞나? 아, 아.
술 마시지 마세요.
진짜 난닝구 입고 왔네.
음, 아, 새로 산 이제 또 헬창 나시.
으.
어, 어, 족간지.
아, 이건 아빠 낫인데요. <laughs> 이거 아빠 낫인데 아빠 낫이.
이게 어떻게 아빠 나시인데? 요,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라니까. 아, 진짜로. 아, 씨, 왜 웃어?
어디서 어디서 유행하는데요?
어, 존나 이런 거, 이런 거 유행하.
어디서 어디서 유행해요?
전국의 헬창 여러분, 이거 유행하는 거 알죠? 음. 아니 근데 이거 진짜랄까? 수탉이 알 낳는 거.
아니에요. 수탉이 어떻게 알을 낳냐니까요, 진짜로.
아, 진짜 수탉 알 낳는다고.
난 말이 안 돼. 형 임신할 수 있어요.
아니 자꾸 수탉 알 낳는다고 말했는데 안 믿습니다.
수탉이 어떻게 알을 낳습니까?
스펀지에 나왔다고 수탉 알 낳는다고.
에?
아, 수탉이 심심하면 알을 놓는다니까.
아니 근데 그거는 형 그 그 뭐 메추리 같은 거 그냥.
그 알, 알 놓잖아. 똥은 아니잖아 그게.
알을 낳긴 한데 무정란인가?
그니까 진짜 오 분만 더 이제 좀 기선제압 좀 하고. 어.
누굴요?
<laughs> 아, 시험 문제 기선제압 해야 되거든.
아, 태블릿을. 아.
이렇게 아유 이렇게 얻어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오 분만 좀 쉬었다가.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. 음.
아니 어제 공부하는데 너무 피곤해서 삼십 분 정도 뒤에서 잤거든요.
음. 아.
그걸 또 그 단스에 영상을 찍어.
바로 올려줘야겠다 이거.
여기 올린다고요?
어허.
아, 예.
음.
음소거하고 올려줘요.
<laughs> 그럴 순 없지.
형,
보고 갑니다 이러면.
어.
저 그거 형 거 리그램 했잖아요.
응. 어, 어.
애들이 뭐라는지 알아요?
뭐라는데?
탱크가.
<laughs> 음, 러닝머신 오 분.
낄낄. 시험 기간인데 봐줘요.
어, 어, 음.
낄낄.
빨리 먹어라.
음, 맛있다.
응, 러닝머신 이십 분 추가.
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
아, 왜 그러세요?
렐렐레요. 이렇게 자도 자도 잠이 올까요?
적적.
아니, 그럴 순 없다. 문제 조금이라도 더 풀어야지.
그러니까 어렵긴 해.
아, 그냥 더러워요 그냥.
지사가 진짜 어렵다.
음, 똑같아.
<laughs> 이게 지금 시험, 시험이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빨리 일어나세요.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
일단
<laughs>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<laughs> 어?
다.
야, 니 눈 별로 안 나쁘네 생각보다.
저 난시 있어요.
난시 있어?
네.
나 이렇게, 이렇게 공부 개 잘해 보이는데. 어, 좀, 좀 찐따같이 생겼는데.
형 존나 야래 야래 못 말린 아가씨 개 잘할 것 같은데요.
좋은데.
오씨.
자운동 한 대 맞았음 여기.
아니 여기는 이렇게 탁 돼 있는데 여기는 여기는 왜 이렇게 볼록 사랑니 뽑은 사람처럼 늙고 왜 이래.
<laughs> 어. 귀여운데?
눈도.
아, 나 눈은 원래 짝짝이야. 여기가 원래 커.
아니, 빨리 공부하세요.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.
강의실 가야 돼요.
어.
동훈이 동영도 왜 이러시네. 누가 이기나?
아, 날이 밝았다. 드디어 마지막 시험. 드디어 마지막 시험입니다.
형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
뭔데? <laughs> 오늘따라 계단이 높네요. <laughs> 드디어 시험 끝났습니다. 개꿀! 와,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네요. <laughs> 네. 적응이 안 돼. 음, 일단 닭밥 이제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닭가슴살에 밥 먹고 좀 쉬다가 출근할 겁니다. 아, 오늘 시험 또 끝났으니까 진짜 하체 완전 조져야겠습니다. 그냥. 음. 푹 쉬어야겠다. 마음 편히 운동할 수 있다는 게 참 좋네요. 음. 밥 한 끼 먹어주고 땅콩 먹어줍니다. 땅콩. 음, 어머니가 땅콩을 이렇게 삶아 놓으셨어. 음. 그래서 그거 좀 먹고 좀 자다 출근해야겠습니다. 아, 시험 끝내가 좋네. 음. 시험 끝나니까 기분 찌기네요. 이게 되게 여유로워서 좋다. 음. 최고다. 음. 최근에 좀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좀 찌긴 했네요. 어. 다시 열심히 가려내겠습니다. 빼이. 출근 조졌습니다. 열일 하겠습니다. Let's go. 귀여워!
근데 운동은 좀 대보 방식이 맞는 것 같아요. 묵직한 거.
와씨, 머리랑 목이랑 똑같노?
너무 가벼워.
<laughs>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어색하네요. 자, 일단 body check. 아, 살찐 것 같아. 하체랑 어깨를 중량을 많이 낮추고 좀 자극 위주로 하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어, 상체 가슴 등 할 때는 좀 중량 치고 하체랑 어깨 할 때는 아직은 연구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어, 이런 식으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퇴근. 퇴근합니다. 아, 오늘의 팔거천 직이네요, 진짜. 아, 퇴근길 낭만 조집니다. <laughs> 얼른 집 가서 밥 한 끼 하고 씻고 이제 쉴 준비해야겠네요. 아, 이제 시험도 끝났으니까 밀린 웹툰이나 보면서 누워가지고 좀 쉬어야겠습니다. 아, 진짜 행복하네요. 간만에 또 이거 브이로그 편집할 생각하니까 또 기분 좋아. 음. 아, 이제 다 씻고 나왔습니다. 운동 다 끝나고 이렇게 다 씻고 딱 나오면은 그 기분 아나요, 여러분들? 진짜 이때가 기분 하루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운동 끝나고 다 씻고 이제 딱 로션 바를 때 기분 박살납니다. 중간고사도 끝나고 오늘 하루도 끝나고 이러니까 기분이 완전 좋네요. 이번 주말은 좀 여유롭게 보내야겠습니다. 또 내일도 학교 안 가거든요. 여유롭게 보내야겠습니다. 음. 영상을 안 올리는 동안 좀 바뀐 게 있다면은, 원래는 주 오 일, 주 오 일 동안 일하다가 주 육 일 일하는 걸로 바꿨습니다. 음. 그래서 이제는 토요일도 출근합니다. 음. 근데 중간고사가 아니니까 뭔가 여유로울 것 같아. 저번 주에는 출근해가지고 막 가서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. 음. 그 뭔가 좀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어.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그냥 중간고사 같은 과업이 앞에 있으면은 마음이 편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음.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누워서 웹툰 봐야지. <laughs> 그럼 안녕.